이제 절대부등식이다라는 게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부등식을 풀면은 그냥 x의 값의 범위, 요것을 이제 구한다 이거야. 부등식이란 부등호를 포함하는 이러한 식을 부등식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 여기서 이제 부등식에서는 조건 부등식하고 절대 부등식으로 두 개가 나눠져. 절대 부등식, 그다음에 이제 조건 부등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조건 부등식이라는 거는 조건이 주어지면 조건 부등식이야. 거기 이제 책의 내용을 약간 보니까 조건 부등식이라는 것은 어떤 미지수가 x의 범위가 몇에서 몇까지 이렇게 특정하게 범위가 정해져 있어. 이렇게 조건이 나와 있으면 이게 조건 부등식. 그다음 절대 부등식이라는 거는 항상 성립하는 식을 의미하는데, 문자를 포함한 부등식에서도 그 문자에 어떤 수를 대입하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거. 예를 들면은 실수라는 게 있다 이거야. 이 실수라는 거는 제곱을 해버리면 어떤 수 a의 제곱 요걸 해버리면 얘 값이 제곱했을 때 음수가 나올 수가 없지. 무조건 양수가 나와. A가 0일 때는 0이 나와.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항상 제곱해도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만족하는 X, 그 A 자리에 어떤 걸 집어넣어도 이런 걸 이제 절대부등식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조건부등식은 뭐 x의 범위가 a에서 b까지만 계산을 해보자. 이럴 때 뭐 다음 식이 어떻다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게 이제 조건부등식이 돼요. 자, 두 수의 대소 비교를 할 때 두 수의 비교, 앞에 수에서 뒤에 수를 뺐더니 이게 만약에 양수가 나와서, 쉽게 생각해봐. 내가 100개 가지고 있는데 50개를 빼버렸어. 그럼 남는 게 있잖아, 그지? 그러면 앞에 있는 수가 더 컸다는 얘기겠지, 당연히? 앞에 거에서 빼기 B 했더니 이게 음수가 나와버렸어. 얘가 50개밖에 없는데 100개를 빼버린대. 그럼 마이너스가 나올 거 아니야? 이럴 경우에는 뒤에 있는 게 B가 A보다 더 컸다라는 거야. 그래서 양수가 나오면 앞에 게 컸다는 얘기고, 음수가 나와버리면 뒤에 게 컸다는 거야, 차에서. 만약 A에서 B를 뺀 것이 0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A랑 B랑 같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지, 그지? 이걸 이제 분수로 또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A하고 B가 다 양수인 형태에서, A도 B도 다 양수인 형태에서 B분의 A를 썼더니 얘가 1보다 큰 값이 나올 수도 있고 1보다 작은 값이 나올 수도 있어. 그 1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분자가 어떻다는 얘기야? 분모보다 분자가 더
크다.
크다지. 그러니까 이제 1보다 큰 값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분자가 분모보다 크다. 1보다 작게 나왔다라는 것은 분자가 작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A가 B보다 작다. 만약 이것이 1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A랑 B랑 크기가 같았다라는 의미가 된다 이거야. 자, 부등식의 증명에서 이용되는 이제 실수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실수, 이제 아까 이제 여기 얘기했던 A 빼기 B에 대해서 뭐 그게 양수가 나오면 앞에 게 컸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될 거야. 그 다음에 실수 A, B 요거에 대해서 실수 제곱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게 나온다. 이래서 실수의 제곱에 대해서는 이게 이제 증명할 때 많이 이용이 돼요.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 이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양수가 나올 거 아니야. 또 양수가 나올 거 아니야. 그 양수끼리 더하면 결과도 양수가 나와야 돼. 근데 A도 B도 0이 될 수는 있어. 그럴 경우에는 0이 될 수도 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얘도 항상 성립하는 식이 되는 거야. 요거처럼 얘네들 같은 경우는 실수 조건에서는 항상 성립하는 식이다. 또 A제곱 더하기 B제곱 실수를 갖다가 제곱했더니 이게 0이 나오더래. 이 얘기는 뭘까 그러면? A도 0 그리고 B도 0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야. 둘 다 0이니까 요것이 더 제곱해서 더해도 0이 되더라. 이거랑 똑같은 얘기가 또 여기에 있어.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한 것이 0 나왔다. 이 얘기는 이것도 마찬가지. A, B가 다 0이었더라. 이런 얘기야. 절대값 씌워버리면 음수가 안 나오니까 이렇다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A, B가 다 양수인 경우에 A, B가 다 양수인 경우에 A하고 B 사이에 A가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거이면 A 제곱한 것이 B 제곱한 것보다 항상 크더라 이거야. 양수의 조건 안에서는 요것도 이제 성립해. 그래서 요걸 이제 그 증명할 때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어. 마찬가지로 이제 루트를 써도 루트 A가 루트 B보다 더 크다. 요거를 이제 써먹을 수도 있더라는 거야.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 해서 이제 몇 가지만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문제 형태로 이제 풀어보자고 이거를. 날씨가 또 슬쩍 더워지는구만, 그치? 자, a제곱 뿔마 ab 더하기 b제곱, 이거의 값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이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네. 이때 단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만 이제 성립이 돼. 그럼 얘가 왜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이게 성립하냐? 두 배를 해버려. 여기다 곱하기 2를 해버렸더니 2a제곱 더하기 또는 마이너스 2ab 더하기 2b제곱 이렇게 이제 요 식이 만들어지겠지. 여기서 a제곱 하나랑 플러스나 마이너스 2ab 요거 이제 두 개는 그대로 쓰고 b제곱 하나랑 또 이제 여기서 두 개 중에 하나만 썼으니까 다시 하나 남은 거와 여기서도 하나 남은 거 이렇게 써버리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 A 더하기 또는 빼기 b에 제곱한 거에다가 자, 이거 계산하면은 실수 제곱이기 때문에 0보다 크거나 같다지.
A제곱도 실수제곱이기 때문에 0보다 크거나 같다지. 또 B제곱도 마찬가지 0보다 크거나 같다지. 그럼 얘네 다 더해봐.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야. 따라서 이놈은 항상 성립해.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밑에 나와 있는 거 이제 뭐 2번, 3번, 4번 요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냥 한번 봐놓기만 하면 되겠어. 이제 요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요 산술 기하 평균이야. 산술 기하, 뭐 조화 평균 요거까지 있는데 우리가 써먹을 건 이제 산술 기하 평균. 산술 평균이라는 게 뭐냐면은 두 개의 값을 더해서 나누기 2 하는 거고 그냥 평균 구하는 거야. 두 개 더해가지고 나누기 2 한 게 산술 평균이야. 그 기하 평균은 이거를 이제 이런 식의 형태로 증명해서 참이 되는 걸 밝혀본 게 바로 이거다 이거야. 두 식에 대해서 루트 AB 두 수를 곱해 놓은 것이 항상 얘보다 크대. 이걸 이제 계속 이용해 먹는 거야. 산술기하 평균. 두 개의 합은 양변에 2 곱해버리면 2의 루트 AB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 이거는 잘 외워놓고 써먹어야 돼. 자, 여기서의 조건. A도 양수이고 B도 양수야. 그리고 여기서의 등호가 성립하려면은 요거는 A랑 B가 같을 때만 성립하는 거야. 졸고 앉았으면 안 돼. 오늘까지 열심히 공부하면 내일부터 또 나머지 요일은 푹 쉬잖아. 그지? 학원 방학이니까. 자, 등호가 성립할 때는 A하고 B가 같을 때야. 자, 둘의 조건이 양수 조건으로 주어져 있을 때는 산술기하 평균 합의 형태나 곱의 형태가 나왔을 때 여기다 대입해서 써먹을 수 있다는 거야. 왜 이렇게 되는지 증명을 해봐. 양변 제곱을 하면 이거 통째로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겠지. 우변도 제곱해버리면 4ab 이렇게 돼버려. 자, 요걸 이제 가운데 동그라미 하나 넣어놓고 해보자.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켰더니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동그라미 다 넘어갔으니까 여긴 0 이렇게 돼버린다 이거야. 그러면은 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돼버리니까 실수의 제곱이야. 이게 0보다 항상 어떻다 그래서 실수 제곱은 크거나 같다 이랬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써먹을 수 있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도 다 이거 성립하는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요거 이제 문제 계속 우리 써먹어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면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는 게 있어. 뭐 여기 단원에 대해서 니네가 이제 그 중간고사 2학기 중간고사 볼 때는 요게 이제 시험 범위에 들어가겠지. 근데 이후로는 써먹는 거는 사실 산술기하밖에 잘 안 써먹어요. 코시 슈바르츠 같은 경우는 요 단원 시험 보기 때문에 그냥 문제가 출제는 될 수는 있어. 근데 요거 가지고 뭐 2학년, 3학년 가서 특별하게 이제 써먹는 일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요거랑 ax, by 여기에 있는 계수 문자 곱한 거에 제곱하고의 대소 비교를 하는 거야. 이거 대소 비교를 했더니 이쪽이 항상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이것도 어떻게 나오냐? 아까 앞에 식에서 어떻게 했어? 전개해가지고 제곱해버리고 비교했단 말이야. 이거 제곱끼리 더하고 제곱끼리 더하니까 이거 양수야. 이것도 양수야. 이거 전개를 다 시켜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또 아까처럼 이 증명은 빼놓고 할 거야. 아까처럼 이쪽도 완전 제곱식은 0 이렇게 만들어져 버려. 그러니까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다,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더라 하는 거야. 이거 전개시켜 놓고 봤을 때. 자, 이제 요게 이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다 해서 이제 요런 것도 있더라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문제로 넘어가면 거기 54쪽부터 이제 문제 풀면서 설명할게.